안녕하세요, 주두랍니다. 오늘은 뭘 만들까요? <clears throat> 저 오늘 간단하게 피자 만들어 먹으려고 또띠아 준비했어요. 또띠아랑 지금 제철 이제 슬금슬금 나오기 시작했죠. 포도, 포도 준비했고요. 이거를 포도 피자로 해가지고 간단하게 우리 꼬맹이랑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재료, 또띠아. 또띠아는 저 두 장 사용할 거예요. 약간 저 치즈를 좀 많이 좋아해서 치즈를 가운데다가 깔 거거든요. 그래서 두 장, 두 장 사용할 거고, 그 다음에 포도. 포도는 저 <coughs> 뭐지? 꼬맹이가 씨 없는 포도만 좋아해가지고 씨 없는 포도로 준비했고, 그 다음에 위에 데코레이션 들어갈 거 새싹, 이거는 약간 샐러드 잎인데요. 제가 먹으려고 살다가 음, 한번 위에다 올려보려고 사용해 볼게요. 그 다음에 치즈. 이게 치즈가 몇 그램이냐면 모르는데? 잠깐만요. 해볼게요. 몇 그램인지 궁금하죠? 궁금하면 또 주도 해드립니다. 잠깐만 기다려봐봐요. 이게 지금 제가 굳이 뭐 종이컵 사용 안 하잖아요. 저희 집 밥그릇이거든요. 우리 집 밥그릇? <laughs> 우리 집 밥그릇이 여기다가 어, 됐어요. 음, 우스 밥그릇 제 주위로 모르겠어. 어. 백칠십팔. 음, 백육십팔 그램이요. 이거 백육십팔 그램이에요. 치즈. 치즈 백육십팔 그램. 치즈 더 넣어도 돼요. 상관없어요. 이건 자기 마음이에요. 그 다음에 파슬리 가루, 아니 아니 치즈 가루. 그 다음에 파슬리 가루만 있으면 되고, 제일 중요한 거, 어, 어디 갔냐? 꿀 있어야 돼. 꿀. 꿀이나 아니면 아니다. 베, 메이플 시럽. 메이플 시럽 한 수저만 있으면 돼요. 꿀. 꿀도 한 수저만 있으면 되고요. 자, 그러면 먼저 어떤 걸 할 것이냐. 저는 음, 여기다 바로 하기 때문에 접시에다가 바로 하겠습니다. 치즈를 깔고, 치즈 자리 바꿀까? 자, 이렇게 자리 바꿔드릴게요. 뭐 굳이 순서가 뭐 있겠어요? 이거를 치즈를 저는 이렇게 먼저 깔고요. 이렇게 좀 넉넉하게 넉넉하게 깔아 주시고요. 제가 치즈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전에도 한번 만들어 먹었다가 또 생각나가지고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이런 식으로 좀 깔아주고요. 나머지는 위에다 깔아줄 거예요. 여기다가 덮고, 저 원래 또띠아 피자는 또띠아 피자는 이게 한 장만 이게 사용하잖아요. 그럼 저는 이렇게 약간 두껍게 하고 해보고 싶어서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아이고 해동됐는데 좀 붙었네. 이렇게 해서 펴주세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.
약간 해동을 했더니 살 얘네들이 붙었네요. 자, 이런 식으로 돌리고 돌리고 돌려주고 돌. 옵스! 저 사고 쳤어요! 꿀을 안 발랐어요! <laughs> 죄송해요. 꿀 안 발랐어, 꿀 안 발랐어. 어쩐지 빨리 끝냈어. 이를, 이런다. 음, 덤벙덤벙. 덤벙덤벙 요리. 음, 정말. 자, 꿀 한 수저면 돼요. 이게 토종꿀인데 맛있어요. 시골에서 가져왔지롱. 얘를 한번 한, 한 수저. 저번에 저 이거 두 수저에다 달아서 어, 못 먹었어요. 꿀을 한 수저만 있으면 돼요. 어차피 얘네들이 다 녹아. 지금 살짝 굳었잖아요. 그래서 다 녹아요. 이렇게 해줘. 이렇게 아낌없이. 있는 건 다 써야 되잖아요. 그죠? 음. 음, 자, 이렇게 해주시고, 아까 제가 사고 쳤던 치즈를 올려요. 이런 식으로. 이렇게 올리고, 올렸죠. 그 다음에 이 위에다가 뭐지? 뭐야? 포도. 포도만 올려주면 돼요. 자, 그럼 다, 다시 손 잠깐 닦고 자리를 바꿔주고, 자, 포도. 포도 준비되어 있죠? 얘는 한 수저, 두 수, 두 수저? 아니, 두 알, 좀 더, 세 알. 세 알만 먼저 해가지고 얘를 반 잘라주세요. 음, 그리고 얘도 세 알 정도. 세 알, 이렇게. 포도는 아무거나 써도 돼요. 씨 없는 거 좀 먹기 편하면 씨 없, 저처럼 씨 없는 걸로 준비하셔도 되고, 완전 지금은 포도철이잖아요. 포도즙도 이제 조만간 해 드실 분도 있는데, 그 검정색을 원하고 좀 포도의 맛을 더 한다 그러면 검정색 머루 같은 거 사용하셔도 돼요. 거봉도 괜찮아요. 자, 이렇게 썰었으면 음, 얘를 그대로 위에 설게요. 이렇게 덮어줘요. 이런 식으로. 이렇게 이렇게. 그리고 이렇게 덮어주고, 얘를 이제 사이사이에 들어가면 되겠죠? 이렇게. 가운데가 좀 빈데 우리 한 개 더 넣을까요? 좀 비주 허전하잖아요. 그죠? 음. 잠깐만, 나 지금 할게요. 한 두 개만 더 썰면, 한, 한 개씩만 더, 더 썰어가지고 해보아요.
이렇게 그래서 음, 음, 됐다. 자, 이렇게 포도 다 됐어요. 간단하죠? 음, 끝난 거예요, 이거는. 그래서 여기는 음, 치즈 아까 해동 잠깐 했잖아요. 이 분, 이 분만 돌려줄게요. 잠깐만요. 문 열고 넣고 닫고 조리. 이 분, 이 분 됐습니다. 끝! 그러면 이 분 동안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이 분, 이 분 됐어, 됐어. 슉! 와우. 치즈가 다 녹았어요. 약간 끓었네. 봐봐요. 얘 좀 손 좀 만져주죠. 손 좀 대야겠는데 포도들이 살짝 갔어. 이렇게 약간 좀 모읍시다. 이런 식으로 이렇게. 음. 살짝 저는 완전 좀 많이 돌렸더니 치즈가 살짝 녹았다. 자, 됐습니다. 이렇게 두고 여기에다가 어떤 걸 할 거냐? 이거 뿌려줘도 돼요. 뿌려줘 볼까요? 살살살 살짝 뿌려주고, 그 다음에 야채 없으면 저같이 새싹 없으면 파슬리 가루 이렇게 뿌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완성시켜도 되고요. 아니면 저처럼 야채 준비했으면 파슬리 가루 좀 제외하고 치즈 뿌리고 위에다 그냥 야채, 야채도 그렇게 많이 필요 없어요. 한 두세 입만 이렇게 쓰면 돼요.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놓아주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됐죠? 간단하죠? 응. 그럼 끝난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이렇게 하면 그래도 얘들이 야채는 좀 먹더라고요. 저번에 꼬맹이 해주는데 그래도 이렇게 여기에 야채 들어간 거는 음, 좀 먹었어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됐죠? 완성됐습니다. 자, 음. 계속 놓고 있어. 됐다. 끝. 완성! 그러면 자, 여기다가 그대로 올릴게요. 완성되고 내가 올리려고. 왜냐면 부셔질까봐요. 딱대는 딱대? 아니요, 저 이름 바꾼 거 알죠? 주두라고? 주두로 기억해 주세요. 아셨죠? 자, 그릇을 옮겨 볼게요. 피자면 피자의 맛이 나야 되잖아요. 피자의 오스. 짜자. 자, 끝! 완성 됐습니다. 빰빠라밤 빰빰빰 빰빠라밤.
자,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간단하고 아이들도 잘 먹는 피자 만들어 봤는데요. 여기에다가 토마토 살짝 올려도 되고 아니면 애들 좋아하는 과일 있잖아요. 그거 올려도 돼요. 아무 상관없어요. 만든 건 자기의 자유니까요. 아시죠? 근데 잘라볼까요? 궁금해요? 잘라볼까? 나도 궁금하긴 해. 먹긴 먹었지만 잘라서 살짝 보여줄게요. 뜨거운데? 그래도 궁금하니까. 뜨거워서 저 주걱 쓸래요. 아, 주걱. 뚫기 쓸래요. 으쌰. 오, 보이세요? 어머, 보이세요? 맛있겠죠? 맛있겠죠? 음. 이렇게 해서 보였는데요. 저는 좀 이따 먹을래요. 자, 이렇게 그만하고. <laughs> 나 오늘 맛있는 맛있는 포도 피자 만들어봤는데 어땠어요? 간단하죠? 음, 주말에 아이들하고 있을 때 그냥 아이들하고 요리 수업 같이 이렇게 만들어도 좋아요. 애들 좋아해요. 저희 꼬맹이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주말에 애들하고 한 번씩 만들어봐도 좋을 것 같고, 음, 친구들 왔을 때도 만들어줘도 좋을 것 같아요. 오늘은 그러면 간단하게도 만들어봤고요. 음, 다음에 저는 또 다른 걸로 간식이나 반찬, 튀겨유 요리까지 준비해서 올게요. 그러면 딱대였, 아니 주두였어요. 주두 잊지 마시고요. 좋아요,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. 주두에겐 커다란 힘이 됩니다. 그럼 주두 안녕.